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600년 전 일입니다. BC 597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침략해 옵니다. 추후에 네 차례에 걸쳐서 사람들이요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 당대 25세의 청년 에스겔이 끌려가게 되고요. 이역 말리에서 나이 30세 하나님의 부름 받아서요 선지자로 또한 세워집니다. 이방 땅에 끌려와 노예 생활에 시달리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용기와 희망을 선포합니다. 성경에 무수한 선지자들이 등장하죠. 예레미야라는 이 분은요 40년 동안 눈물 쏟습니다. 그래서 눈물의 선지자라. 뽕나무에 올라갔다 해서요 뽕나무의 선지자라 이야기되어지는 아모스는요 정의를 선포합니다. 맞습니다. 에스겔, 그는 소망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BC 586년 바벨론이 2차 침공을 통하여서 남유다의 이 나라가 멸망의 그 비극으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은요 하나님의 도성이라 그래서 천년 만년 갈 것 같았습니다. 초토화됩니다. 성벽이 무너지고요 도성이요 무너집니다. 거룩한 성전의 기물들이 다 밖으로 나오게 되어지고 또한 불태워집니다. 애굽으로 도망치던 그 당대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 고관들과 아들까지 한꺼번에 다 붙잡힙니다. 눈뜬 상태에서 아들들 죽습니다. 믿었던 고관들도요 함께 죽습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은 두 손 두 발이 묶여져 이역만리 포로로 끌려가 그 땅에서 죽게 됩니다. 역사는 이야기하죠. 이제는 조국 사라졌다고요. 에스겔에게 있어서는 돌아갈 땅이 없습니다. 백성들은 울고 또 울게 됩니다. 설상가상 이 무렵에 에스겔의 아내가 세상을 떠납니다. 소망을 선포하는 선지자 에스겔의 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에스겔은 이런 아픔 가운데에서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백성들을 위로하면서 외칩니다. 이런 때일수록 소망 가져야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붙잡아 줘야 합니다. 용기 갖고 희망 버리지 맙시다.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의지하며 삽시다.
그동안 귀 막고 있었던 백성들이 상처받은 치유자 에스겔의 목소리 앞에 경청하기 시작됩니다. 에스겔의 위로와 격려 그리고 희망의 메시지 가운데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또한 함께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환상입니다. 이 환상의 내용을 보기 전에요, 먼저 에스겔 본인이 던져주는 소중한 영적인 교훈을 한번 우리가 마음속에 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요, 실패에 좌절하지 않고 용기와 소망을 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더라라는 겁니다. 에스겔에게 있어서는 조국이 망해버립니다. 이역만리 포로로 고생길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랑했던 아내가 죽었습니다. 비극이요 점층화되어져 있는 그 상황 속에서요, 밑바닥 치는 가운데 아예 끝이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맡긴 사명 때문에 백성들을 위로합니다. 더욱 더 하나님 가까이 찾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이런 에스겔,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로 더 강력하게 붙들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둘째는요, 상처받은 치유자이기에 사람의 상처를 어루만질 때 더 강력한 능력 나타난다는 겁니다. 고통 당해본 사람만이 다른 사람의 고통을 더 깊게 이해하지요. 그리고 더 효과적으로 그 아픔을 어루만질 수 있습니다. 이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의의 교통사고로요, 한쪽 다리를 잘랐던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친구가 와서 병문안 와서 이야기하죠. 손 붙잡고 그래도 이만하니 다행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환자가 뭐라고 할까요? 활을 내민서요, 빨리 가라고요. 너도 한번 다리 한번 잘라볼래 이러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병원에요, 교통사고로 두 다리를 잘라 절단했던 사람이요, 휠체어를 타고 와서요 병문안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죠. 당신은 왜 사고 났냐고. 나는 이래이래서 사고 났다고. 그러다가 가정사 이야기가 함께 하는 가운데요, 두 사람은요 손을 붙잡습니다. 그러다가 펑펑 같이 울더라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치유의 자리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는 위로의 환상은 어떤 내용입니까? 여러분, 영화관에서요 파노라마식으로 영상이 확 나오듯이 한번 상상의 나래를 함께 말씀 가운데 함께 돌리기를 바랍니다.
하루는 에스겔이요, 하나님의 사자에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성전의 입구에 문지방에서의 물이요 펑펑 쏟아집니다. 그런데 성전의 물이 그득히 그득히 고이면서요, 발목까지 찰랑찰랑 사방에서 물이 계속 쏟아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급기야는 그 물이 무릎까지 차오릅니다. 점점 물이요 넘칩니다. 허리까지요 넘칩니다. 가슴까지 넘칩니다. 급기야는 물은 성전에 가득하여 수영하지 않고는 건널 수 없는 강물이 되어집니다. 이 강물이요 성전을 한 바퀴 휙 휘어갔더니 갑자기 사막으로요 달려갑니다. 죽어 있었던 바다가요 갑자기 강물에 의해서요 살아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생명체가 없는 그곳에 물고기들이요 팔딱팔딱 모습을 드러냅니다. 급기야 사막을 지나 다시 돌아오는데요, 주변 환경이 바뀝니다. 사막이 숲이 우거지고요, 진귀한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어져 있는 그 자리, 바로 이곳이 바로 어떻게 보면 천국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환상 통해 하나님은 에스겔의 입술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슨 메시지를 전하기를 원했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지금 이역만리의 고향 고난 가운데 있지만 반드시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다. 지금은 어두운 터널을 걷고 있지만 때 되면 터널 끝날 것이요, 때 되면은 하늘의 태양이 빛을 발할 것이라. 우리 민족 멸망했지만 다시 일어날 것이라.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 의지합시다. 이럴 때일수록 믿음 버리지 말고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민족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새롭게 일으켜 주실 것이다. 이런 말씀의 연장선에 함께 우리가 세움받게 된 줄 압니다. 이렇게 에스겔의 환상은요, 백성들에게 희망의 노래를 함께 부르게 합니다. 본문의 내용은 상징입니다. 고산지대의 예루살렘은요, 실제적으로는 강이 없습니다. 성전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더라. 그 물이 사막에 흘러가서요, 사해바다에 흘러서요, 죽었던 사해바다에 생명이 찾아가며 주변 환경이 푸른 물든 동산처럼요 활짝 세상에요 그 모습 드러낸다. 이 말은 상징입니다. 그러나 인간에게 있어서 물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더더욱 중요한 겁니다. 이 지구라는 이 땅덩어리의 70%가요 물로 이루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인류의 최초의 문명의 발상지가 다 강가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것, 뭘 의미할까요?
사람의 이 신체가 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 또 물 마시지 않고는 도저히 살 수 없다라는 것, 뭘 이야기합니까? 우리의 영적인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경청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오늘 본문에서요, 성전 문 지방에서부터 흘러나오는 물, 그리고 제단을 한 바퀴 돈 다음에 남쪽으로 흘러갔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성전 문 지방은 무엇이고 제단이라는 어떤 이 명칭은 뭘 이야기하고, 신음하는 민족을 살리고 죽어가는 백성들을 살려내는 이 생수, 이 강은 뭘 이야기를 하는가? 마음속에 꼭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흘려주신 피의 은총이 있습니다. 보혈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만이 인류를 살려내는 생수의 강이 됩니다. 예수님으로부터의 그 생수가 흘러나오더라. 지금도 예수님의 보혈은 이 역사 한가운데 힘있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주 예수를 바라보는 자, 모든 사람 살아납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역사를 살려내고요, 죽어가는 백성들을 살려내는 이 생수는 무엇인가? 성령님입니다. 누구든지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시인하지도 고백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역사 안에 있지 않고서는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보혈의 은총이요, 성령의 생수가 제단으로부터 흘러나온다고 말씀합니다. 뭘 이야기할까요? 이 모든 것이 교회를 바라보게 합니다. 장로교의 아버지로 지칭되어진 한 인물이 있습니다. 존 깔뱅이라는 이 존 칼빈 목사님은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사람은요, 교회를 어머니로 섬겨야 한다. 무슨 말일까요? 바로 교회의 생수가 흐르기 때문에 구원의 보혈이 흘러 넘치기에 교회 떠나서는요, 구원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제단이고요, 교회는 구원받은 자들이 모이는 장소가 됩니다.
우리가 교회 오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 만나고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서입니다. 때로는 교회가 모나 보이기도 합니다. 이유는 뭐예요? 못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허물의 눈에 보이기도 하죠. 또 믿는 자가요, 불신자들보다 더 악하게 행동합니다. 정말 짜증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힘이 겹습니다. 어지럼증, 멀미납니다. 그러나 기쁜 마음으로요, 세계 일주를 하고자 크루즈를 탔는데 멀미 났다고 뛰어내리는 사람 없습니다. 교회는 구원의 방주입니다. 흠이 있어 보여도, 때로는 어지럼증이 있어도 여기서 뛰어내려서는 안 되죠. 구원의 자리를 통하여서 이룰 수 있는 세상이 있는데요, 하나님과 함께 이 땅에서 이룰 수 있는 내용이 더 엄청난, 그 엄청남의 내용이 우리에게 허락되어지는데요. 문제는요, 함께 출발점에서 시작하더라도 똑같은 신앙의 깊이와 은혜의 깊이를 맛보며 사는 것 아닙니다. 지금 우리 모두 정신 차려야 됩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강력하게 묻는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내 신앙의 깊이는 어느 정도냐? 오늘 본문을 읽는 중에요, 발목에 잠긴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발목에 물이 잠겼다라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교회 신앙생활의 초보 단계를 의미하죠. 뭘 알려고 하는 것보다는 몰라서, 모르면서도 교회에 나와 습관적으로 앉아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제가 서울에서 부목사하던 그 교회, 큰 교회죠. 벌써 10여 년 거의 넘는 세월인데, 주일 아침만 되면은요, 사랑하는 아내와 두 자녀를 차에 태우고 정확히 교회에 도착합니다. 교회 안 들어와요. 예배 끝나고 교회 학교 다 끝나고 약속 시간에 딱 차가 도착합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두 자녀 데리고 퇴근합니다. 본당에 들어오는데요, 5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 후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고요, 훌륭한 신앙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배 잘 드리는 집사님이 됐습니다. 바로 이때가 발목 신앙인입니다. 물론 교회 안에 발목 신앙인도 되지 못하는 11절에 등장하는 진벌과 갯벌 신앙인이 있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그 진벌과 갯벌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태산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이들은 교회에 냄새만 맡을 뿐입니다. 은혜의 강물에요 뛰어들지 못했고요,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서 구세주가 구세주임을 인정치 못합니다. 용감하게 천국 향하여, 진리 향하여서, 복음 향하여서 달려가지 못합니다. 안타깝습니다. 교회 노예 두 번째, 무릎까지 잠겨 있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물은 계속 차오르잖아요. 물이 점점 차오르는데 무릎까지 오르게 됩니다. 무릎 신앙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교회를 위해서요 팔을 걷어붙이고 일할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이전에는 자신이 교회가 잘못됐다고 비판했는데 그 입술이요, 또 그런 말을 하는 그 입술이 싫어집니다. 이제는 자신도 모르게 교회가 내 교회 된 것처럼 사랑스럽기만 합니다. 무릎까지 차오른 신앙이 된 겁니다. 이전에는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쉽게 포기해버리고 세상으로 되돌아갔는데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 한번 해볼까 하는 자신의 모습 봅니다. 기도의 무릎이 은혜의 강물에 적셔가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는 기도가 무엇인지 은혜가 무엇인지 조금 깨닫습니다. 그러나 빈 수레는 요란하고요, 가랑잎은 바스락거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조금 더 은혜 가운데 나아가야 될 그런 단계입니다. 그래서 물은요 또다시 허리까지 불어납니다. 허리라는 이 자리는요 중심을 이야기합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요 중심이 잡히는 시기가 옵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를 알 수 있을까요? 성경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연애 편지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나를 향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그 편지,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예배가 기다려지고요, 말씀 듣는 중에 눈물이 핑 돌고 감동이 밀려옵니다. 허리까지 허리까지 물이 차오른 단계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무엇인지를 알기에 잊고 앞으로 달려갈 수가 있습니다. 더 나은 신앙의 진일보가 가능해집니다. 진리와 비진리를 구별하고요, 사이비와 이단에 싸울 수 있게 되어지고요, 내 안에 말씀의 그 힘이 능력임을 알게 되어지는 그런 단계입니다. 성도는 여기서 머물면 안 되겠죠. 본문은 생략했지만요, 당연히 거쳐가야 될 단계가 있습니다. 바로 가슴까지 물이 차드는 단계입니다. 가슴이 은혜의 물에 잠기지 아니하면은요, 신앙생활의 연조만 깊어지다 보면 큰일 납니다. 왜요? 기쁨이 없고요, 감격이 없습니다. 자칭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하기 십상입니다. 나중에는 예수님이 책망했던 해칠한 바리새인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아는 것이 있으니 항상 비판합니다. 항상 누군가를 바라보면서 책망하기 십상입니다. 교만이 들어가 있다라는 증거지요. 후퇴가 아니면은요, 전진을 찾아야 되는데, 은혜가 아니면 추락이고, 이 추락이 의미하는 바가 뭡니까? 타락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우리의 가슴까지 물에 차기를 원하십니다. 기도하면서 기쁨이 없습니다. 말씀을 듣는데 감격이 없습니다. 은혜 받았다고 하는데 감사가 없습니다. 기독교는 어떤 종교입니까? 감사의 종교입니다. 무당은요, 기업만 있고 감사 없습니다. 축복은 바라나 감격 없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다. 기도하는 성도가 하나님 만나는 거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진리의 말씀이 바로 서는 신앙 얼마나 얼마나 소중합니까? 사명에 헌신하는 신앙 얼마나 멋지고 아름답습니까? 그러나 감사 없는 기도는요, 자기 독백이고요, 감격이 없는 찬송은요, 빈 깡통과 똑같은 겁니다. 감격과 감사가 없는 헌금은요, 죄송합니다, 사람들에게 주는 뇌물하고 똑같은 겁니다. 지금 말씀의 거울 앞에 나를 비춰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머리까지 은혜의 강물에 푹 적셔야 합니다. 말씀 들을 때는요, 아멘 하며 들어야 합니다. 전심으로 찬송을 부르면은요, 나도 모르는 감격이 진동 가운데 밀려올 겁니다. 기뻐하고 감사하면은요, 성경이 이야기하죠. 만사 형통이 무엇인지를요, 경험케 해 주신다고요. 오늘 본문이 말하는 신앙과 은혜의 단계는 여기서 머물지 않습니다. 더 깊어져 가면 갑니다. 5절 말씀입니다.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홍 목사 수영 못합니다. 목포 출신인데도 수영 못하네요. 그래서 수영 좀 배워보려고 익산에 있을 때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온몸에 힘 빼라고요. 그리고 물에다가 뭘 맡기라고요? 몸을 맡기라고. 그러면 강사가 뭐라고 합니까? 저절로 몸이 뜹니다.
쉽죠? 그러나 행하기는 참 어려운가 봅니다. 은혜 생활이라는 것은요, 내 힘으로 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신비의 세계입니다. 믿음이라는 건 억지로 믿고 애쓰고 노력해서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다. 저절로 믿어지는 은혜의 세계입니다. 축복이란 내가 노력한 대로 받는 것 아닙니다. 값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깨달아야 될 내용이고요. 그것을 내가 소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내가 갖고 있어야만이요, 믿음의 후배들에게, 내 자녀들에게 이거다라고 믿음의 본이 되어지고요, 나눌 수 있지 않겠습니까? 크리스찬이라 이야기되어지는 믿음의 성도들이 세상, 이 현대를 살아가면서요, 두 가지의 큰 어떤 숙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시간이고 하나는 물질입니다. 시간의 우선순위를요, 어떻게 세워가는가? 철저하게 계산합니다. 계획합니다. 그렇게 살면 반듯한 삶 살죠. 어떻게 보면 성공의 지름길에 입장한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더 깊은 세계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내어 맡겨가는 삶입니다. 시간에 쫓기듯 시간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하나님께 온전히 나를 맡길 수 있는 내용들, 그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를 사용하실 겁니다. 하나님 세상 창조하셨기에 모든 것 하나님 것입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힘든 것이 물질입니다. 성경은 그걸 맘몬이라 이야기하죠. 그런데 그것이 다 내 것인 것처럼 생각되고요, 그것이 내 거라고 주장하는 때가 태반입니다. 내게 주신 물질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예물 드리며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살아가기를 다짐할 때 세상 뒤집어질 텐데요. 처음에 맡기는 것 어렵죠. 불안하죠. 그리고 나서 큰일 날 것 같은 생각 듭니다. 세상에서 동떨어져 가는 그런 어떤 참 미련한 사람처럼 보이죠. 그러나 입장하면 거기에 신비의 세계가 있는 겁니다. 토마스 아켐퍼스라는 분이 쓴 불후의 명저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에서 나오는 한 구절입니다. 십자가를 지되 억지로 지지 말아라. 이왕 십자가를 지려면 기꺼이 지거라. 그러면 십자가가 너희를 짊어져 줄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은혜의 강물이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혹시 내가 지금 은혜의 강물에 몸을 담고 살지 못하고 세상 것에 푹 빠져서 목말라 죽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은혜의 강물에 우리의 문제를 맡기시길 바랍니다. 내가 살아나는 신비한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은혜의 강물에 맡기고 살아가십시다. 세상에 발이 떨어지면 내가 죽을 것 같고 남들에게 앙따 당해서 내 인생 망할 것 같지만 믿음으로 하나님 편에 세워지면 모든 문제 우리 하나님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막의 물이 강물이 흘러갈 것이요, 나무들이 숲을 이루게 될 것이요, 그러니 올 한 해 동안 풍성한 열매가 우리 손에 주어질 것입니다. 어디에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살고 우리가 살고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살고요, 사업이 살고 이웃도 살고 내 자녀들이 살아나는 신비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에 푹 잠겨가는 신앙의 신비를 배우십시다. 은혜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의 부흥이 이 교회를 통하여서 모습 드러낼 때 내가 일꾼이었구나, 내가 열심으로 땀 흘렸구나, 내가 무릎으로 눈물을 흘렸구나 고백할 때 하나님 은혜 가운데 숨겨있는 신앙의 신비가 우리 것이 될 겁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순종하라. 한 길 걸어라. 뒤돌아보지 마라. 기도하십니다.